시베리아에서 불어온 차디찬 바람입니다. 바람은 초속 15m까지 불어댑니다. 11월이면 몽골 초원은 빠르게 얼어붙습니다. 이곳 사람들이 매서운 눈바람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낮 동안 이 눈이 조금 녹았다가 밤에 다시 얼어버리는 것. 땅 표면이 온통 얼음으로 덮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얼음 속에 풀을 파먹느라 가축들은 입을 심하게 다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먹이를 찾지 못해, 가축이떼죽음을 당하는, 혹독한 겨울도 있습니다. 그런 겨울을, 몽골인들은 조드라고 부릅니다. 조드는 재앙을 뜻합니다. 이호텔이들은런 마다도 우스 베일, 이런, 이런, 이어 이런, 이한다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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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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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언더 그수마 어느새 산 유목민들에게 가축은 재산의 전부이자 일생을 함께하는 가족입니다. 혹독한 겨울을 무사히 보낸다는 건 가축들을 무사히 지켜낸다는 것입니다. 나도 자수 마 돌아갔고, 마당 허떡도서고 대지에 들어간 나무라 성 대지에들의 마당 대지인데. 마른 풀은 가축의 비상식량입니다 축사 바닥은 가축 배설물을 깔아 따뜻하게 해둡니다 겨울 초원의 밤은 늑대들의 시간입니다 놈들은 자주 마을 근처까지 내려옵니다. 유목민의 겨울밤은 늘 불안합니다. 아침이 되면 유목민들은 두 가지를 걱정합니다. 밤사이 추위에 너무 떨지는 않았는지 혹시나 습격을 당하지는 않았는지. 습격이란 늑대의 습격을 말합니다. 겨울철 굶주린 늑대는 공격하기 쉬운 가축들을 노립니다. 그나마 피가 얼어서 출혈이 멈추는 바람에 목숨을 잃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습격은 더 있었습니다. 늑대의 살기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밤사이 늑대가 배를 채우고 간후 남은 고기는 새들이 차지합니다. 특히 말은 늑대에게 많이 당하는 가축입니다. 무리지어 먹이를 찾아다니며 멀리까지 가기도 하고 밤에도 우리에 가두지 않고 자유롭게 키우기 때문입니다. 에르뎀 씨 부부의 집입니다. 부부에게는 학교에 다니느라 읍내에 나가 있는 큰아들과 이제 8개월 된 둘째가 있습니다. 겨울 아침은 그리 분주하지 않습니다. 차한 잔과 빵으로 간단하게 하는 식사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에르뎀 씨는 밤새 가축들이 무사했는지 마음이 바빠지는 아침입니다. <웃음> <웃음> 아무래도 좋지 않은 예감입니다. 사라진말한마리를 결국, 이렇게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자, 스 r a s m i d a Sast, 고 o u 지 h o o s e i 하스 h 말린 in this, in t h 가 니들 n t h i 늑대의 공격에 사람들은 이제 반격을 준비합니다. 늑대는 몽골 유목민이 가장 미워하는 동물입니다. 동시에 가장 숭배하는 동물입니다. 푸른 늑대와 흰 사슴 사이에서 몽골인의 조상이 태어났다는 탄생 설화 늑대는 언제나 거친 자연에서 가장 용맹하고 영민한 동물이었고 유목민은 그런 늑대를 신성시해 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런 믿음을 품고 있는 몽골의 유목민. 하지만 가축을 키우기 위해서 늑대 사냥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버렸습니다.

주위를 경계하는 모습 먹이를 끌고 어디론가 가려 합니다 개방된 장소에서 먹이를 먹는 걸 몹시 불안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마리뿐인 걸 보니 말을 해치운 그 늑대 무리는 아닌 듯 보입니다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외톨이 늑대 무리 생활을 하지 않는 한 몰래 남의 먹이를 훔쳐 먹는 걸로 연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늑대에게 죽임을 당한 사체는 발견 즉시 멀리 버릴 것. 유목민의 생활 수칙입니다. 멀리 버린 사체는 맹금류들의 식량이 됩니다. 혹한의 배를 골았을 검독수리가 먹이 욕심을 냅니다. 강한 자가 먼저 먹이를 차지한 동안 작은 새들은 하는 수 없이 차례를 기다려야 합니다. 고기 한 점을 먹어보려 하지만 겁이 많은 여우는 독수리한테 쉽게 덤비지 못합니다. 독수리들끼리도 경쟁은 치열합니다. 설치류들이 대부분 겨울잠에 들어간 후 여우의 먹잇감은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배고픈 여우들에게도 동물의 사치는 절실합니다. 이미 가죽밖에 남지 않은 먹이지만 이렇게라도 허기를 달립니다. 눈 내린 다음날은 늑대 사냥의 최적의 날입니다. 늑대가 남긴 흔적, 이것만큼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서둘러 사냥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발자국을 확인한 이들은 늑대의 위치를 짐작한 듯합니다. 다다 허나 남남 래들 요로서 인게 치매고 되지 되지게 달라다. 우르우르들 었다스 느그 간단하게 작전을 짠후 숲을 향해 출발하는 사람들. 말을 타고 움직이는 몰이군은 몸이 가벼운 10대 아이들이 많습니다. 데레스 인게 다락 했 보수들은 산 위로, 몰입꾼들은 반대쪽 산 아래로, 늑대가 눈치채기 전에 움직여야 합니다. 늑대 사냥을 하는 몽골 유목민에게는 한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늑대보다 높은 운명을 가진 사람만이 늑대를 잡을 수 있다. 이들 중 누군가 늑대의 운명을 넘어선 강인한 사냥꾼이 있을까요? 목소리와 함께 사냥이 끝났습니다. 아 차차 왔다. 위트무기의모 외뜨크. 드르고리 왔다. 전액 다 알자스턴. 전학생 분도 왔다. 와서 어람셔 외뜨크. 대 대신이 드물어 이런 추리고 했지. 늦잠 아송 하룻밤이면 늑대도 꽁꽁 얼어버리는 날씨 이 추위 속에서 늑대를 잡았습니다 1 0 0 0 0 아, 100,000. 100,000. 1로0 0 0 0 100,000. 100,000. 100,000. 1 0 0 0 0 1 0 1 1 Тэр бот симэл. энэ сайхан юм яг энэ хараад юу гарна ятаг л биштэй. Жаахан хэжээдэлэрхэм бол мөлөөд зөлэгээр тэгээ шүд мүд энэ мэнүүгээр ингэ шарлаж марлаад ятсан байхгүй. Дин эд зал болохоор ингэ ирмэг мэрмэг н аймарс тээ. Истан го хурэл. Далт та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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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аага таттал. Шод онхойд ин чирэс гэж ч дүүштэй. I 다다 i n k it's a hundred d i s a r e d 이 t o r r w 는 r i бага нэг ч нэг сүлхэх юм уу их нэг ч нэг аймаар өвчн гараад байна. Тэнд ч одоо холдсон. Эндээс ч одоо чанааш тийш нэр тавих гээд аваад омлж тас. Тэр бас Монгол даяараа тийм алаад байдаг зүйл биш юм шиг байгаа юм байна. Ховр гадраа авиж тавих. Энд ч одоо мал өвчин тусах. Тиймэрхүү тал бас юу байна гэж байгаа шүү дээ. Чонгоолт ч мал нь бас өсөхгүй. Мал өвчн гараад гэж байгаа шүү дээ. Тэгэхээр ам бас чинь нэг зөгцсөн байгалийн зөгцсөн байх шиг байгаа юм байна. Аянч он болохоор бол хонлуу дайрж иштэгэд яасмхай энийг каливераар буудаж алсан тий. Тэ, та бага агуурын буулта. Тэргээр алсан байгаа. Энэ болохоор 2 млийн тонгийн өмнө энэ урдгийн мод руу орж тэрнээс үргэжж иж алсан чонаагад тий. Энэ болохоор бол 길 i l 지 u j u j What 지 없지, k the g i 지 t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이 u j u j u 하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u j ерөн сансан хүмулгаалаад байдаг ч юм биш ер нь тэгээд өөрөө бол байгалийнхаа их шалгарлаар ер нь нэгтэн болохоор ер нь тэгэл байгалийн их одоо хамгийн чадлтайл ер нь тэгж дагаж ингэж байгалийнхаа шалгарлаар тэгж яасан ч чонч чон чинь нэгтэн болохоор бас арай л бас хямрал гэнтэй л да аа бас альжихад бол бас амтэн тэг их талаас нь бас өрөвдөх юм яг тал бол би бас нэг зоохгүй шиг нэг сайн боодаад альчих юмсэн гэсэн тийм